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2주차입니다. 오늘 만들 앱은 사진 메모 공유 이런 앱입니다. 사진을 찍고 그 사진 위에 메모를 해서 친구들한테 보낼 수 있는 SNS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카카오톡이나 이런 데로 내가 지금 찍고 그 위에 메모를 해서 보낼 수 있는 그러한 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앱에 대한 내용은 요 블로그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블로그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죠. 자, 앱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이제 사진을 찍는 부분이 있고 여기에 red, blue, green이라는 버튼이 있죠. 그 버튼으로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쓰거나 해서 메모를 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그동안에 사용해 보지 않았던 카메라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sharing이라는 component를 사용할 겁니다. 여기에 보이시죠? Non-visible component에 카메라하고 sharing 이 두 가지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이는 게 익숙하지 않은 부분인데 이건 슬라이더라고 해서 이렇게 위치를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게 슬라이더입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새로 추가되는 component들의 사용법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앱입니다. 자, 디자인 한번 살펴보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여기 캔버스가 있죠. 캔버스가 여기에 가득 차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 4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버튼 4개가 같은 크기로 horizontal arrangement 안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사진 찍기, SNS, 그 다음에 요 두 개는 이제 버튼이고 요 두께는 두께라고 표시된 부분은 레이블입니다. 레이블, LBL thickness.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요 부분이 슬라이더입니다. 슬라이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런 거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겠죠. 이거는 뭐니? 그러면 얘는 캔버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캔버스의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속성을 바꾸면 거기에 이제 사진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요 네 가지는 다 버튼들이고 요거는 슬라이더 표시입니다. 카메라하고 sharing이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생긴 앱을 나하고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pp Inventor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Start New Project를 하고요. BT 012, 12주차니까 012로 하고 이름은 CameraNShare 라고 하겠습니다. CameraNShare. 오케이 버튼을 누르고요. 자, 이렇게 됐죠. 여기에 이제 디자인을 해주면 됩니다. 자, 디자인 부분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처음에 <clears throat> 캔버스를 넣어야죠. Drawing and Animation에서 캔버스를 가져다 놓고 캔버스의 크기를 height도 fill parent, width도 fill parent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거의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업로드 파일에서 고양이 그림 kitty라는 이 이미지를 갖다 놓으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고 요 밑에다가는 horizontal arrangement 두 개를 사용을 할 거예요. 인터페이스 레이아웃에서 가서 horizontal arrangement 하나. 자, 이 horizontal arrangement는 width를 가득 채워주죠. Fill parent. 또 horizontal arrangement 하나가 필요합니다. 얘도 width를 fill parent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에 버튼 4개, 그리고 일단 버튼 4개부터 처리를 해보죠. 여기다 버튼을 4개 갖다 놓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버튼 4개를 갖다 놓으니까 너무 커서 잘 안 보이네요. 자, 그리고 버튼에 써지는 첫 번째 버튼서부터 RGB, RGB라고 합니다. 우리가 칼라를 red, green, blue, red라고 써주고요. 요 버튼의 이름은 btn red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width는 fill parent, 같은 크기로 할 때 fill parent로 한다고 했잖아요. 자, 두 번째 버튼은 green, 그 다음에 이름은 btn green, 그리고 width를 fill parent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같은 크기로 버튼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 버튼은 RGB blue가 되고요. 이름은 btn blue가 되고 그 다음에 width를 fill parent로 해줍니다. 네 번째 버튼은 지우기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지우기 이렇게 쓰고요. 얘도 width를 fill parent로 해줍니다. 그러면 네 개가 서로 이제 같은 크기로 만들어지죠. 그렇게 하고 얘는 이름을 뭐로 할까요? btn erase라고 할까요? Btn erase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우기 버튼 이렇게 이름을 4개를 다 붙여줬습니다. 요거 horizontal arrangement 안에 4개의 버튼이 있고 이 버튼은 전부 같은 크기로 이렇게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RGB 이렇게 했고요. 얘를 글씨 색깔을 red로 바꿔줄게요. 이 글씨 색깔도 눈으로 딱 봤을 때 red라는 걸 읽지 않아도 보일 수 있게 얘를 red로 해주고요. 조금 진하게 할까요? 그 다음에 green은 green 색깔로 text color를 green 색깔로 바꾸고 조금 진하게 하고 blue는 blue 색깔로 바꾸고 조금 진하게 해주고 얘는 그냥 진하게 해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red, green, blue, 지우기 이렇게 네 개의 버튼이 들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버튼 두 개를 넣고요. 이 아래쪽 horizontal arrangement 안에 버튼 두 개를 넣고 레이블 하나를 넣고 그 다음에 slider라는 걸 넣습니다. 여기 slider입니다. Slider를 넣습니다. <clears throat> 얘도 해줄게요. 얘도 텍스트를 사진 찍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진 찍기 라고 하고 글자 크기를 좀 진하게 해야겠네요. 이 글자 크기를 진하게 하고 width는 fill parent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이것도 이름을 붙여야 되겠죠. 그렇죠? btn 카메라라고 할까요? 그래서 얘도 이름을 이쪽에 갖다 놓고 btn 카메라.
이렇게 해주고요. 두 번째 거는 SNS 이렇게 하겠습니다. 텍스트를 SNS라고 하고 글자를 좀 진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width를 fill parent 해줍니다. 그리고 버튼의 이름은 btn SNS 이렇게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요 레이블은 글자를 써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글자를 써주기 위해서 여기는 텍스트를 선 두께, 선 두께 이렇게 할게요. 선 두께 한 칸 띄고 콜론 한 칸 띄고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얘도 width를 fill parent 하겠습니다. 그럼 선 두께 이렇게 나오고 이 슬라이더가 안 들어갔네요. 슬라이더를 다시 한번 넣을게요. 여기에 슬라이더를 넣고 이 슬라이더 이렇게 생겼는데 슬라이더의 width를 fill parent 해줍니다. 그럼 이제 요 네 개가 다 돼 있는데 요 선두께라는 표시가 약간 위쪽에 있는 것 같죠? Horizontal arrangement에 가서 vertical을 센터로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 네 개가 얘도 슬라이더의 width도 fill parent 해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네 개가 나란히 위치를 하게 됩니다. 디자인이 거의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눈에 보이지 않는 component 두 개가 필요한데 그게 하나는 카메라고 카메라는 미디어에 있을 것 같아요. 미디어에 카메라를 갖다 놓고요. 두 번째는 social에 가면 shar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도 갖다 놓고 그러면 카메라하고 sharing이 다 들어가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선두께하고 이렇게 글씨를 써주고 여기 슬라이더가 있는데 슬라이더는 속성창을 보면 minimum value와 maximum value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슬라이더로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면서 숫자를 바꿀 수가 있는데 minimum 값을 1, maximum 값을 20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다 글씨 쓸 때, 메모할 때 선의 두께를 결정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minimum은 10, maximum은 20 이렇게 쓰고요. 처음에 thumb position은 3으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는 지금 반영이 안 되지만 우리가 프로그램 실행하면 처음에 이 상태로 1서부터 20까지 표시가 될 수 있고 그 중에 3의 위치에 이 thumb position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디자인이 끝났고요. 한 가지만 더 추가를 할게요. 자, 이 스크린 1을 선택한 다음에 스크린 1에 타이틀이 있잖아요. 얘를 카메라 Camera and Sharing 이라고 이름을 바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아이콘 있죠? 아이콘도 바꿔주겠습니다. 아이콘은 뭘로 할 거냐면 <clears throat> 자, 내가 요거 LMS에 올려줄게요. 요거 sharing 하는 표시죠. 요걸로 갖다가 놓겠습니다. 이거는 Icon Finder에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오케이 해주면 이렇게 되고, 앱 이름도 요게 우리가 숫자를 이렇게 붙여 나갔는데 이 숫자는 빼고 Camera and Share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프로그램이 설치됐을 때 바탕화면에, 스마트폰의 바탕화면에 Camera and Share 그리고 아이콘이 이렇게 딱 표시가 되겠죠. 자, 그래서 디자인까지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프로그램 짜는데 디자인하는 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디자인하는 건 쉽게 할 수 있는데 코딩하는 거는 아직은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지금처럼 새로운 component 하나 하나 추가될 때마다 그 component를 사용하는 방법들, 그거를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니까 네, 코딩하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이 눈에 보이는 디자인은 아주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 이제 대면 수업할 때도 가끔 가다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수시고사 보듯이 이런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봐라 이렇게 문제를 내주고 학생들한테 직접 풀어보라고 하면 디자인은 뭐 거의 다 잘 합니다. 코딩하는 데서 좀 막혀서 문제가 있지 디자인까지는 아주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디자인을 했는데 꼭 똑같이 디자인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조금 더 마음에 들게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야, 요 선두께 같은 것도 글자를 센터로 얼라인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됐어, 되었어.
그래서 여기까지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파워포인트에서 내가 이런 문제를 낼 수 있다 그랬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게 뭔지. 예. 고양이 사진을 여기에 캔버스에 표시하려면 뭘 바꾼다 그랬죠? 캔버스의 백그라운드를 바꿔준다 그랬어요. 자, 요 처음 보는 이렇게 생긴 component 이름 뭐예요? 슬라이더예요. 슬라이더. 그리고 이걸 하기 위해서는 카메라 component하고 sharing이라는 component가 필요하다. 자, 요거까지만 알면 우리가 프로그램을 코딩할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첫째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